이천십사 년 신년 특집 희망서울 땀방울. 올해도 뜨겁고 열정적으로 희망이 담긴 값진 땀방울 흘리겠습니다. 과연 새해 첫 방송은 어떨지 궁금해요. 궁금하면 채널 고정!
네, 역시 작업복으로 갈아입어야 자세가 나옵니다. 예. 아까 사실 저는 우 의원님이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계시고 저는 자켓 입고 추워가지고 예, 입기면 계속 나오고 예, 안 추운 척을 해야 되고 굉장히 고생했는데 <laughs> 갈아입으니까 좋네요.
아, 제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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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네.
이것이 이제 마사인 거죠.
네, 말들이 사는 집 마사입니다.
예. 자, 의원님, 또 노원구가 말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네. 마들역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리고 노원구를 마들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말이 뛰어놀던 들이거든요.
아, 그런 뜻이에요?
그 노원구 그 노원역 뒤쪽에 보면 문화의 거리가 있는데 말상이 있어요.
예. 아.
제가 이 연초에 여기 와서 청마의 해에 말을 잘 관리해주는 일을 맡아서 오늘 이 촬영한 거는 노원구가 올해는 좀 더 번창하고 노원구가 좀 더 평화롭고
아. 아. 예. 그럼 노원구에 혹시 이문세 씨 살고 있습니까?
뭔 뜬금없는 소리야!
잘 모르겠는데.
이문세 씨, 유열 씨 이런 분들 거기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분들이 말상이거든요.
<laughs> 그 제가 저 나중에 교섭해가지고 노원구로 다 이사 오시라고 해야 되겠네.
<laughs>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요. 아, 그분들 노원구에 사셔야겠네.
우의원 뭐든 다 받아주시네.
딴 데 살면 안 되네.
이문세 씨, 유열 씨, 이, 저, 오늘 이 방송을 보면 꼭 이사 오십시오.
예. 근데, 저도, 아니, 아, 저도 있어야겠는데?
환영합니다.
제가 유열 씨 닮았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 저 뒤에 있는 친구하고 비슷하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예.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바로 지금, 지금 그, 지금 그대로 예, 좀
아, 네.
애창곡이셨어요.
많이 부르는 애창곡 중에 하나인데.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마방으로 예, 한번 들어가시죠.
네, 가시죠.
마방. <laughs> 자, 여기가, 어우, 말이 아주,
자칭 유희열 닮은 분과 함께 말 있는 대로 일하러 떠나볼까요?
이거,
첫 체험 임무, 공복인 말들의 속을 든든하게
네, 풀, 예, 하나씩.
하나면은 너무 양이 적을 것 같아요.
할 사료 주기.
아닙니다. 압축된 거라
아,
어, 이거
굉장히
그래요?
많아요?
많습니다, 양이.
아,
하나씩 이렇게 마방 안에 툭툭 던져주시면 됩니다.
어,
네. 하셔서 놓으시고, 한 덩어리 던져주시고요.
어.
아, 네.
게다가, 예, 먹어라. 얘 이름은 보니까 조슈, 아, 얘가 조슈아네, 아까.
네네, 조심합니다.
조슈아.
오, 잘하네. 어, 이름이 있어.
이름표 다 붙어 있거든요. 설마 외웠겠어요?
어, 먹어라.
레이첼.
여러분은 지금 몸으로 일하는 자와 입으로 일하는 자의 전형을 보고
다 외국 이름이네. 얘는 백마네요.
아, 네, 백마입니다.
계십니다.
예.
올해 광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그 하얀색 말입니다.
예, 통신사 광고.
네, 국악소녀 송소희,
아, 그 주인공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송소희 양가 나오는 그 말입니다.
어쩐지 낯이
네.
어,
익더라.
<laughs> 네, 맞습니다.
예. 티비 나오는 사람들끼리 통하는 게 있어요.
그래, 나, 나도 어디서 본 것 같았어.
아, 그러셨어요. 네.
마리오! 씨에프 스타란 마리오!
그냥 쪼개야 되겠구나. 아, 너 조금, 조금 더 줄게.
아, 아니, 왜 얘는 편해하세요? 제니퍼는 왜? 어, 왜 제니퍼 자꾸 쓰세요?
이름이 여자 이름 같고.
아니, 어, 제니퍼 여자네요. 네, 여섯 살.
저 그렇게 많이 안 먹거든요.
어이,
소식하는 여자예요.
아, 말은 몇 살 정도까지 삽니까?
이거 너무,
어, 평균 수명은 한 이십 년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십 년.
건강한 나이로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나이는 한 십오 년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얘는 다 어린애들이네요.
네.
사 세, 육 세니까.
네.
미라클.
으쌰.
잘 먹네.
야.
의원님, 얘는 순놈인데요?
근데 그, 저 준 덩어리가 너무 작아서 조금 더 줘야지. 이거 줬는데 너무 배고프게 조금 줬다고 야, 얘가 미워할 거 아니야.
예.
자, 이쪽으로 들어오셔서요.
저게.
네. 이렇게 들어오셔,
아.
그 여기 왜 풀도 주고
들어오셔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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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것도 왜 주는 거죠? 어?
자, 예, 거기 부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우와, 이거 아주 정신이 없네.
야, 식성이 여기 말이 없는 데는 제가 주겠습니다.
<laughs> 이게 돼 있습니다. 아, 네.
말이 있는 위험, 위험, 위험한 것은 의원님이.
아니, 그래, 말인, 말인데도 한, 아, 예. 위험을 감수하고 하죠.
다 받아주지 마세요. 버릇돼요.
그 안에, 그 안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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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많이 먹어라.
겁쟁이 김엠씨 때문에 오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직 장가도 못 간 철없는 노총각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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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씨. 자, 자, 자.
우리 형 이해해주세요.
많이 먹어라.
어우.
어우, 잘 먹네. 식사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가 봐.
그러니까
하루에 몇 끼 정도 먹을 것 같아요? 세 끼요. 얘들은 몇 끼 먹을까요?
아니, 손가락을 왜 그렇게?
새끼요.
아, 맞습니다. 세 끼 먹습니다. 네.
답은 다 알려주네, 다 알려줘. <laughs>
어우, 어우, 잘 먹는다.
소리가.
이제 말들에게 물을 떠다 줘야 되는데. 우와, 저 많은 걸 다 해야 돼? 우와, 날 엄청 추운데 보기만 해도 몸이 떨린다. 우리 김엠씨가 달라졌어요.
아, 이게 애들이 밥 먹느라고 정신이 없구나.
주구장창 떠들기만 하다가 모처럼 일을 하는 김엠씨. 너 되게 낯설다.
의원님, 그 지저분한 마-, 물통이 있으면 이렇게 좀 헹궈가지고
예, 예, 그러게.
예.
그렇게 좀 주셔야 됩니다.
예.
의, 의, 의원님 이제
깐족대왕 김엠씨 특기 발동!
예, 예. 그래서 물을 어디다가?
일미루기!
통,
겨울에 제일 힘든 게 물이라는 거야, 물일.
통째로, 통째로 그냥 놔요?
새해라 그런가? 우리 형 투정 귀엽다.
아.
<laughs>
아, 네.
자, 많이,
원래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을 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먹어라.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먹을 수 있어, 이 물을. 예. 근데 실험해보진 않겠어요.
예.
그냥, 예?
네, 한 컵 드셔보시죠. 예. 시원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추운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날씨가 추워서 지금.
형, 약한 모습 보이지 말랬지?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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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이거.
야, 벌써 다 먹었어요.
<clears throat> 자,
자, 말을 옮겨주시죠. 아, 미라클을 좀 옮겨서.
야, 이거 말 잘 듣네. 역시 말이라 말을 잘 듣는구나.
말 보니 말장난이 절로 나옵니다.
얘 기적이네, 기적. 아우, 몸에 먼지 봐.
어우, 이놈 또 먹어.
어, 남의 집에 있는 거를 또.
야,
이런 거 똥 치워야겠다. 이게 톱밥과 똥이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예. 여기는 그냥 다 해야 될까 봐.
아니, 웬 똥을 이렇게 여러 군데다 싸놨어?
아니 왜 저런데? 형이 애니?
그러니까 이 교육을 시켜야겠는데요?
투정 부리게?
어우, 타고 똥이 나와.
따끔하게 혼내주세요 감독님.
감독님, 여기는 다 똥인데요, 거의?
네네.
똥을,
열심히 걷어내주세요.
네.
똥을 걸러낼 수가 없어요.
네, 걷어내주세요.
아니, 근데 얘네를 교육을 시켜가지고 똥을 한 군데도 싸게 할 수 없습니까?
네. 그런 말들도 있긴 합니다. 서커스 가면은.
아, 썩어서 가면은
아, 그래?
네네네.
혼자 이게 담으시고 혼자 가져가시고.
어, 야, 이거 잘못하면 넘어지겠다.
네, 이거 조심하시고.
조심조심하세요. 쏟으면 온통 똥밭 돼요.
아, 아, 갑자기 코끼리 똥 치울 때가 생각나네.
네, 오셔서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여기다 버리니까 그냥. 아,
네, 버려주시면 돼요. 네.
으아, 여기까지 말똥 냄새가 풍겨온다.
어, 잘하네.
우리 형이 삽질 하나는 최고예요.
됐지?
대한민국 연예인 중에서 최고일 겁니다. <laughs>
아, 이 똥이라야 돼요?
네네. 보통은 새로운 톱밥이 있거든요.
아, 근데 똥을 왜 이렇게 다 섞어서 싸놨대, 얘네. 한쪽에다 모아놓으면 좋을걸.
근데 이제 낮에는 보이는 즉시 즉시 걷어내는데 잘 때에는 걷을 수가 없으니까, 예.
아, 아, 이게 섞이는구나. 그래도 뭐 지네가 싼 똥이니까 뭐 지네가 뭐 발라도 뭐. 에이, 의원님, 이게요, 다 걷어내는 게 아니래요.
네. 네?
다 걷어내는 게 아니고 요 똥만 좀 걷어내고, 그리고 여기다가 새 톱밥을 섞어야 된대요.
어, 어. 어. 어.
그래도 이제 다른 동물에 비해서는 이런, 예, 톱밥도 자주 갈아주고 목욕도 자주 시키고 하기 때문에 말은 굉장히 깨끗한 동물입니다.
깔끔한 편인가요? 어. 새 톱밥은 어디 있어요?
쇠톱밥은 밖에 대기 중입니다.
밥을 더.
의원님, 그거 놔두시고 새 톱밥 가져오십시오.
그래.
의원님, 너무 쿨하신 거 아니에요?
예, 톱밥도 좀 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세요.
아, 이 톱밥이구나, 이거.
섭외 안 되니까. <laughs>
원래
아,
네.
제가 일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 그렇습니까?
톱밥도 이게, 이거
저분들이 주인공이죠.
아, 네.
완전히
<laughs>
저는 옆에서 감독해야 될
새 이불 같네요. 어?
아, 그렇습니까?
사람이에요. 예.
감독이 두 명이네요. <laughs>
새 이불 같아.
아니, 조금 보죠.
아, 네, 보죠.
보죠.
<laughs> 어휴, 잘하시네요.
구운 톱밥을 잘게 부숴 곳곳에 까는 작업을 시작한 두 사람.
네. 하신 후에, 어, 의원님 그렇게 하시면 힘드시니까요.
이걸 뜯어줘야 돼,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해서, 예.
압축된 톱밥을 으깨어 골고루 흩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아, 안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잘게 부으 이렇게 해놓으면 말들이 들어가서, 예, 밟고 이렇게 하면서 본인들 알아서 이렇게.
아, 지가 알아서 밟아요? 마무리는 지네가?
네네, 그렇죠. 왜 사람도 그 새 이불 덮으면 기분 좋죠?
그러게.
그렇죠.
예, 그거랑 똑같이 말들도 이거 깔아주면은 여기 누워서 막 목욕을 합니다.
그러겠어. 음.
톱밥 목욕.
아, 야, 꼼꼼하신데요? 예. 아, 여기 똥이 하나 있네요, 여기. 아유, 아유, 하나.
형, 그러다 똥 밟는다?
남의 집에.
조심해.
방 주인이 옵니다, 방, 방 주인이.
음.
미라클. 너의 집이 기적이야. 야, 들어가봐.
미라클의 러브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어디 한번 쥐두부, 쥐구름 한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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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지금 이제 서 계신 곳을 승마장에선 수장대라고 합니다.
수장대?
장대.
네, 수장대. 그래서 말들이 이제 손님들을 태우기 전에 깨끗하게 이제 정리를 하는 공간이에요.
음.
소를
겨울철이니까 시원한 물 한번 뿌려주죠, 뭐.
감기 걸립니다. 네. 그래서 소를 이용해서 말한테 이렇게 먼지, 밤새 묻은 먼지 같은 거 털어주시고요. 목부터 아래쪽으로 이렇게 쓸어드릴게요.
가만히 있어. 이렇게요?
네, 그렇죠.
아, 네. 가만히 있네.
자, 이제 마방이 깨끗해졌으니 주인이 깨끗해질 차례.
머리 만지는 거 좋아하는데.
말을 말끔하게.
기분 좋아.
아니다.
어우, 기분 좋다.
잘하시는데요. 요 다리 쪽도 좀.
아, 이렇게 하면 이제 깨끗하게 닦아지는구나.
야, 앞발 들어봐.
먼, 이건 먼지 닦는 거네요.
야, 근데 이렇게 일찍부터 다들 말을 타러 오시니 진짜 부지런하시네.
네, 살아있는 동물하고 운동하는 게 승마밖에 없습니다. 네.
아.
아, 좋겠다. 이제 너 나하고 이제 친한 사이야.
아니, 꼬리는 빗어주니까 마치 그 딸 머리 빗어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딸도 없으신 분이 왜 그러세요? 갑자기 마음이 짠하다 짠해.
어.
이, 이, 이게 말총 아닌가요?
아니, 아니, 저 뒤까지 좀 하고.
아, 맞습니다.
이걸로 저기, 예, 그러니까.
붓도 만들고.
그럼 얘는, 얘는 이거 자르면 또 자라는 겁니까?
네, 그렇죠.
우리 머리랑 똑같네?
네.
아직까지 총각의 몸으로 남의 여자 머리 한번 안 빗겨봤는데.
야, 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통각에?
아, 총각 있었어요?
<laughs> 왜 갑자기
굳이 확인 사살까지.
세상에 이 여인의 머리카락을
형, 올해는 꼭 장가가길 바랄게.
말총을 지키고 있어.
이거 이렇게 잡고. 아, 이렇게, 이렇게.
다리 들어. 옳지. 왼발, 왼발. 마치 내가 훈련시키는 것 같지 않아? 왼발, 왼발, 왼발 뛰지.
이런 사기꾼, 그건 나도 하겠다.
멈춰. 딱 멈췄잖아. <laughs> 때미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이거, 이거 기분 좋겠다.
아, 여기 근육 봐. 여기 근육. 내 어깨랑 똑같네.
어디가 똑같다는 거니?
여기가 아주 기가 막혀, 여기.
예.
이 앞에, 가슴.
음, 음, 뒤쪽이 먼저 맞네.
아, 먼지가 많아.
말한테 제일 중요한 게 말 발굽입니다.
예.
그래서 말 발굽을 손질해 주실 건데요.
어,
상당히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은 다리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집니다.
음.
들은 상태에서 이렇게,
아, 힘을 빼는구나.
아, 긁, 긁어주는구나.
이렇게, 네, 이렇게 파주십니다.
아, 인대를
아, 자.
주셔가지고, 어우, 잘하시는데요?
만지니까 딱 힘이 빠지네. 이거 그냥 우리는 사람을 따지면 급소야, 급소.
네.
혀를 딱 누르면 힘이 빠지는 것처럼.
그렇죠.
여기 급소네, 약간, 얘가.
자, 말 발굽은요, 이렇게, 어, 나쁜 기운은 막아주고 좋은 그 행운만 온다는 좋은 뜻을 갖고 있어요.
예. 말굽이요?
네, 그래서 서양 같은 데 가시면은 이렇게 집 앞이나 집
그지?
예.
안에 보면 말굽을 걸어 놓은 걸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아. 현자?
그렇죠, 편자요. 네.
나도, 나도 집에 이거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서재에다 걸어놨어.
네, 행운을 가져온답니다.
오.
자, 여기 됐고.
한꺼번에 두 발을 들고는 못하겠네, 얘가.
넘어지죠.
뒤에, 뒤에도 하는 거죠.
<laughs> 네. 네, 뒷발도 하는 겁니다.
뒤에도 똑같아.
네네네.
그러니까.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아, 고마워.
그렇죠.
아. 얘 사람으로 따지면 전기 오르는 거랑 똑같네, 이렇게.
어우, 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물질 떨어지는 것 좀 보세요.
시원하냐?
아, 요 끝에까지 다 파줘야 되는구나, 이게. 힘드시죠?
수고했습니다.
아니, 저희, 저희 다 끝난 겁니까?
갑자기 웬 포옹이래?
왜 갑자기 동,
네, 마사 청소도 마치셨고.
수고했어.
동지애가 갑자기 <laughs> 없던 동지애가 생겼어요.
아, 그러게.
아, 네.
예.
밥들은 다 먹었으니까 각설탕하고 또 하나 뭐 좋아할까요?
예. 예. 당근.
당근.
맞았습니다. 그래서 각설탕하고 당근 살짝 주시면서 말들한테 좀 잘 보이신 다음에 말 타시도록 할게요.
예. 당근을 준다면 항상 채찍이 있어야죠.
당근이지.
호흡 잘 맞는 두 사람. 이참에 개그팀 하나 짜요.
주시는 방법은 벌리시거나 오므리시면 물려요. 쭉 펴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갖다 주시면 이렇게 먹습니다.
예. 아, 장갑을 괜히 벗었네. 장갑 좀, 어, 잘 먹네, 아주.
말과 교감을 위해 당근과 각설탕을 주는데 거부감 없이 잘 받아먹습니다.
아, 한 입에 다 먹. 근데 왜 얘네는 당근을 좋아하게 태어났을까?
별게 다 궁금한 우리의 김엠씨.
이게 다 이유가 있네, 다
궁금한 거 많아서 먹고 싶은 것도 많겠다.
이 자식이 먹는 게 되게 거치네, 이거.
야, 이거 설탕을 얼음 씹듯이 씹어 먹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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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소리가 얼음 씹는 소리가 나네.
먹이.
레이첼, 콜린, 케이트.
어, 네, 맞습니다. 어, 기억력 굉장히 좋으신데요.
이야!
<laughs>
<laughs> 우리는 엠씨 보니까 이름을 잘 기억해야 되잖아요. 네. 자, 오늘은 새 말과 함께 땀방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안하다.